예, 지극히 평범하며 정상적인 샤코이죠. 포베입니다. 오늘은 뭘 들고 왔냐? 피비이 서버에 이 대 이를 하는 그런 모드가 나왔는데 시스템이 그 롤체 깐부 모드랑 약간 비슷합니다. 증강 같은 걸 주더라고요. 샤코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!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는 게 생각보다 밴이 많이 돼요. 밴율이 좀 빡세더라고. 세 판 정도 해봤는데 세 판 중에 거의 두 판 정도 밴을 먹더라고요. 중앙에다가 박스를 깔고 버티는 식으로 그렇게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죠. 빌드는 똑같이 갈 것 같습니다. 리안드리에다가 제국을 가도 되고 쿨감 빌드로 가면은 좀 재밌을 것 같아요. 스펠 같은 경우는 그냥 유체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도망갈 때 좀 더 이속이 빠르다. 아니 하필 딘거라 이게 <clears throat> 쉽지 않구만. 어, 잘못 터뜨렸다. 아, 이게 핑 이슈. <laughs> 얘부터 죽이죠. 아니 하필 딩거가 나와가지고 증강이 나오는데 이거는 요걸 한번 써보죠. 이러면 이제 Deceive cool이 사 초가 된다. Deceive 사 초 이건 좀 못 참잖아. 우르프급이잖아. 어. 아 그러네. 스카너는 그 수정탑이 없어가지고 힘들겠구나. 이런 거 이제 때려가지고 박스쿨도 줄거든요. 이렇게 이걸 줄여가지고 이렇게 박스를 깐다. 이라샤이 마세 한번 해주고 여기서 한번 싹 피해주고 유착 딱 켜주고 여기 갔을 거 아니야. 어이구 어이구. 들어가시고요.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지저분하게 어. Deceive cool이 상당히 짧으니까 Deceive 이용해서 이제 kiting kiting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런 증강을 먹었을 때는 최대한 끝까지 좀 째다가 Deceive 딱 써주고 Deceive 좀 자주 쓸 수 있으니까 괜찮은데요, 이 증강?
약간 우르프 느낌 나는데? 증강 잘 먹었다, 그죠? 사악한 정신. 주문력이 칠십이 증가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길 보시면은 이렇게 증강을 뭘 먹었는지 정보가 나옵니다. 어, no. 디시브를 최대한 이용합시다. 요거 쳐주면서 이러면 스킬 쿨도 줄어들고요. 아니 스카너 좋네. <laughs> 아니 이거 육 렙 전에는 그냥 걔 걸뱅이. 아, 신비한 주먹이라 지리네. <laughs> 잘 먹었네. 아니 이거 좀 사기인 것 같아. 돌진. Deceive cool이 지금 삼 초예요. 칠 라운드부터 챔피언이 생기는데 괴상한 스킬을 쓰긴 합니다. <laughs> 개꿀인데 그냥? 아, 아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. 아이고 기절했다. 잉 유치야? 아니 피할 게 너무 많은데? 잉 단검? <laughs> 밖으로 가, 밖으로 데려다가 버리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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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체력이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진 적에게 입히는 피해량. 채용자로 딱 먹어주면서. 아! 아니 이거 박스를 쌓아야 되는데 쌓을 시간을 안 주네. 길목 딱 막아주면서 포탑 딱 없애주면서 스킬 쿨 딱 줄여주면서. <laughs> 천천히 하죠. 어어어. 갖고 놀아, 갖고 놀아. 아, 나도 분신 꺼내줘야 되는데. 뭐 어쩌게. 너가 뭐 할 수 있니? <laughs> 이 녀석아. <laughs> 오. 오, 뭐야 이거? 늘어나는 팔 모임! 십이 초마다 자동으로 적에게 로켓을 발사한다고? 어어어. 싸워주지마, 싸워주지마. 아, 이렇게 그랩이 나가는구나. 그랩 쿨을 좀 계산해야겠구만.
무빙 새끼야, 무빙 새끼야, 단검 새끼야. 그래! <laughs> 아, 잠깐만. 안 좋은데? 어, 야야야야. 아니, 그래? 아. 아, 잠깐만. 너무 센데요? 그랩 새끼야. 디시브. 아, 이거. 아니, 이건 너무 억- 초반에 어떻게 이겨야 되냐. <laughs> 존나 약하네, 씨. 아니, 이거 불도저잖아. 불도저잖아, 불도저잖아. 그냥 불도저잖아. 일단 얘부터 죽여. 어. 반갑고요. <laughs> 응예! 안 죽지, 이 새끼야! 피 채워. <laughs> 이 맛이지, 어. <laughs> 좀 구린데요? Reroll. 불사의 날. 스펠이 바뀌었네요. 킨두궁을 얻는다. 나쁘지 않은데요? 박스도 안 좋을 것 같긴 한데. 바로 여기다 깔면 안 되겠다. 대충 박스 싸우면서 <laughs> 이름 시키, 이름 시키, 이름 시키. 문도 안 죽겠는데 이거. 어? 문도 안 죽겠는데 그냥. 응, 불사야. <laughs> 이 녀석아. <laughs> 춤이나 추고 있겠습니다. <laughs> 아, 박스부터 깬다 이거. 너무 불리한데 이거? 오, 뭐야? 공기요? 거긴 지옥일 텐데 친구야? <laughs> 거긴 지옥인데 친구야? 여기도 지옥이네? 어. <laughs> 문도 어떻게 잡게? <laughs> 너네 결국 이쪽으로 들어와야 돼. 쟤네 술래잡기 하는데요? 아, 싸가지 없는 새끼. 너가 뭐 할 수 있니? <laughs> 분신만 붙여놔도 그냥 어? <laughs> 스킬 사용 시 무한으로 중첩되는 스킬 가속? 이거 못 참죠? 칠 점 팔구 초죠. 오! 이거는 샤코 증강이네. 박스 깔면 깔수록 가속이 증가하잖아요. 오, 지려. 아, 아, 아. 가속 얼마요? 계속 줄어드는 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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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그만 물어뜯어, 씨. 그만해, 그만해. 아, 아, 미쳐버리겠네, 저거. 어, 뭐요? 어, 반갑고. 어, 반갑고. 슈? 에바 아닌가? 아닌가? 어! <laughs> 가속 얼마야? 아, 못 봤다. 아, 씨. 증강 맛있네, 이거. 스킬 사용 시 팔씩 증가한다. 무한히 중첩. 주문력 증가, 이거 먹어야겠네요. 뭐야, 이건. 들어가지. 못 내리냐, 이거? 자, 나 스킬 써야 되는데?
아, 진짜 에바야 저거. 어어. <laughs> 아, 못 썼어 또. 아! 오, 존나 센 거 보소. <laughs> 어, 쉣. 비상인데? 죽어. <laughs> 친구야. 친구야, 한 번만 봐줘. 개같이 빌게! 한 번만 봐줘! 아! 문도가 같네. 문 치감이요. 아, 아파. 저게 뭐여, 씨. 와, 에어본 지리는데. 아, 아, 또 못 썼어. 아! 아니, 이거 데미지 왜 이렇게 세? 해주나? <laughs> 아주 태산이로군. 패시브 먹으러 가는 여유까지. <laughs> 슛? 그림자 질주! 이 초 동안이네요. <laughs> 예. 궁을 미리 쓰는 게 답인 것 같아. 잠깐 녹는다. 응, 분신이야, 이 자식아. 놀아볼까, 친구야? 와, 이속 개빠른 거 보셈. <laughs> 아니, 이거랑 그 이동기 썼을 때 가속 늘어나는 거 그거랑 같이 쓰면 완전 쿨, 그냥 개꿀떡인데요, 그냥? 음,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고. 박스는 계속 쌓인단다. 잉... 무적 한 번 더. <laughs> 아, 왜 안 죽어, 이 자식! <laughs> 안 죽네. 아. 근데 뭐 문도가 다 했는데? <laughs> 이 광대 새끼 옆에서 그냥 춤만 추고 아무것도 안 했다, 그죠? 아, 허수아비 때리는 것도 딜량으로 저거 되는 거야? 아, 그러면은 뭐 딜량 자체는 의미가 없네요. 아레나 모드라고 합니다, 이름이. 재밌게 즐겨봤고요. 다음에 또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끝!